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 이랬어. 그런데 적어도 한 근의 정수 부분은 사가 되지 않음을 보여라. 이게 뭔 말이야? <laughs> 아, 그러니까 뭐 이런 이야기야. 만약 따지면 내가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적어도 한 근은 정수 부분이 사가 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정수 부분이 사란 말은 사에서부터 어디까지? 오까지. 요 사이. 여기 사가 있고 여기 오가 있는데 요 사이에는 절, 둘 다 여기 들어온 건 아니고 최소 적어도 하나는 어떻다고? 여기 없더라 이거지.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럴 수도 있다는 거야. 근이 두 개잖아.
아,
적어도 하나는 정수 부분이 사가 아니다. 여기 있다 이거지.
음,
하나는 여기 있긴 하지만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어 없어. 이럴 수도 있어 없어. 그 말인 거야. 뭐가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아니다 이거. 요럴 수는 없다 이거지. 저럴 수는 없다 이거지. 그럼 저럴 수 없는 것을 보여라 이 뜻인 거야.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냐? 얘는 지금 어떻다고? 안 된다 이거지. 저게 되지 않는다 이거지. 그럼 지금부터 뭘 보여주는 거냐면 여기 사고 여기 오가 있을 때 두 개의 근이 그래프 이렇게 생길 수는 없다를 한번 보여줘 봐라 이거지. 그럼 이렇게 되게 한 조건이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잖아.
아, 네.
그럼 이렇게 되는 조건이 뭔데? 그러니까 두 개의 근이 어디 있다는 거야? 사와 오 사이에 나와, 나온다 이거 아니야, 그지? 이러지 못하는 조건을 보여주면 되잖아. 이렇게 될 조건을 보여준, 이렇게 될 조건을 따져서 이게 절대 될 수 없다 이렇게 보여주면 되잖아. 그럼 이렇게 될 조건이 뭔데?
아,
그렇지. 사를 넣었을 때 어떻게 돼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지.
음,
사에 걸쳐도 되니까. 또 그렇지. 에프오는 영보다 크다 이거지. 됐냐? 또 판별, 그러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야 돼. 중, 중근도 되는 거니까.
음,
중근도 돼, 중근도. 이것도 중근도 두 개의 근이란 말이야.
아,
중근도 두 개의 근이 알겠지? 중근, 겹치는 두 개의 근 이 뜻이라고. 돼요? 만약 그래프 이렇게 그려줘도, 그려줘도 이 조건이 안 되는 거야. 또 축의 위치가 어떻게 돼야 돼? 어, 사와 오 사이에 축이 있어야 되겠지. 이러면 되는 거 아니겠어? 그럼 다시 말해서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 서로 다른 두 실근이네. 오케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 이게 성립할 수가 없다는 걸 보여보자 이 말인 거야. 말뜻이 그 뜻인 거지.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라며. 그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조건이 뭔데?
그렇지. 이럴 때란 뜻인 거야. 그럼 풀어보자. 어떻게 되나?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십이가 되는 거니까 사 에이 마이너스 사십팔이 영보다 클 때란 뜻인 거야. 그럼 지금부터 요 조건 하에서 절대로 이 식이 성립할 수 없다. 이게 다 성립할 수가 없다는 걸 보여주면 된다. 그지? 근데 굳이 얘는 할 필요가 없지. 여기 있으니까. 그럼 지금부터 한번 풀어보자. 그지? 이 식을 좀 풀기가 좀 어때? 인수분해 되나? 안 되, 안 되지 않나? 안 되지? 인수분해 안 돼. 젠장. 그럼 그냥 놔둬. 일단 놔둬. <laughs> 오케이? 자, 그럼 먼저 해봐. 자, 사를 대입해봐. 십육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A 플러스 십이가 영보다 크다는 거 아니야? 자, 그럼 해보자. 좀 귀찮지만 해보자. 어떻게 되나? 오 에이 플러스 이십팔이 영보다 크다는 거지? 그럼 A는 마이너스 오분의 이십팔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또한 오를 대입해보자. 이십오 플러스 오 에이 플러스 A 플러스 십이가 영보다 커야 되지. 그럼 어떻게 되나? 육 에이 플러스 삼십칠이 영보다 커야 되니까 A는 뭐보다 커야 돼? 마이너스 분의 삼십칠보단 커야 된다 이거지. 자, 판별식 굳이 할 필요가 없고 이 조건도 따라가는 거니까. 또 얘는 축이 뭔데? 가 어떻게 돼야 돼? 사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다 이거지. 그럼 A는 마이너스 십보단 커야 되고 마이너스 팔보단 작아야 된다 이거지. 자, 그럼 일단 어쩔 수 없이 근의 공식을 써보자. 오케이? 그럼 절편이 나올 거 아니야. 이렇게. 아마 이렇게 그래프 그려질 거란 말이야. 이, 이 범위가 답이 되는 거지. 그럼 해보자. 저, 근의 공식 쓰면 어떻게 되지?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싫은데요. 이게 아니라 사,
사에다가 어, 그럼 오십이가 되겠지. 자, 이게 사 곱하기 십삼이 되는 거니까 하나는 이 플러스 뭐가 되고 이 루트 십삼이 되고 하나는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십삼이 되는 거야. 자, 이제 문제 말뜻은 뭐냐면 요 조건 하에서는 이 셋이 겹치는 경우가 발생할 수가 없다는 걸 보여줘야 돼.
네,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럼 얘들의 공통을 찾아봐야겠지. 찾아보자. 어디부터 어디 사이?
마이너스
어. 그 다음 얘 뭐냐? 쟤가 대충 얼마냐? 이미 끝났지?
이럴 수가 없어. 이럴 수가 없어. 이게 다 돼야 되거든. 이게 다 돼야지만 되는데 이미 얘들 둘이 공통이 어떻게 해? 나오지가 않아. 그러니까 이거랑 관계없이 <laughs> 이런 일이 발생할 수가 없는 거야. 이거 괜히 했네. 이거 관계없는 거야. 여 안에서라도 얘가 발생을 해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이 셋의 공통이 나올 리가 없다는 거지. 문제가. 뭐 이런 식인 거지, 그래프가. 그럼 이 셋의 공통이 어떻게 돼? 없으니까 뭐가 불가능하다? 이렇게 사와 오 사이에서 서로 다른 두 개의 근이 발생할 수는 없다는 거야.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지. 근데 한 가지 방법이 더 있어. 자, 또 어떻게 풀 수 있냐면 우리 귀류법이라는 걸 기억나냐? 증명법 중에 어떤 게 있었냐면 귀류법이라는 게 있어.
네.
귀류법이 뭐냐면 그래, 네 말대로 되지 않음을 보여놨는데 안 된다는 거잖아. 될 수도 있다고 해보자는 거지. 적어도 한 근이 아 적어도 그러니까 적어도 한 근의 정수분이 사가 되지 않는다. 의 부정이 뭐겠어?
된다.
어, 어, 둘 다 된다는 거지.
둘 다.
둘 다 사 안에 있다고 가정해 보자 이거지. 그럼 뭐가 발생해? 오류가 발생해서 한번 안 되는 것을 보여보자. 이렇게 풀 수도 있어. 그래서 첫 번째 귀류법을 써보자고. 자, 귀류법이 뭐냐면 결론을 부정해서 새로운 가정을 내잖아. 그럼 결론을 부정해봐. 두 근이 모두 어, 정수 부분이 얼마다? 어, 정수 부분이 사이다. 이렇게 보자고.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 했으니까. 그럼 한 근을 알파라 하고 한 근을 베타라 해보자. 그럼 알파는 어디 사이다는 거야? 사부터 오 사이, 베타도 이런 양인 거야. 그렇다고 가정해보자 이거지. 되죠? 그럼 이제 뭘 보여줘야 돼? 부정, 여기서 뭔가 뭐, 뭐, 뭐시기? 그, 그 시기 뭐, 그, 오류가 발생한 것을 보여줘야 한단 말이야. 그러면 A에 관한 얘기를 해야 되니까 근과 계수 관계를 써봐야겠지. 알파 플러스 베타는 누구다 겠어 여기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A인데 그 마이너스 A가 어디 사이 있어야 돼?
어, 팔
그치? 팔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십보다 작다가 돼야 되겠지. 그럼 어떻게 되나? 마이너스 십부터 어디까지? 어, 이런 이야기다 이거지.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얼마가 돼?
일 플러스
A 플러스 십인데, 그지? 그 A 플러스 십이는 반드시 어디 있어야 돼? 그지? 십육보다 크거나 같고 이십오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A는 그럼 어디 있어야 돼?
어, 사.
사부터 십삼 사이만 있어야 되잖아. 자, 근데 이 조건이 성립한다고 가정하게 되면 너랑 너가 다 어떻게 돼야 돼?
말이 안 되잖아. 이 경우가 되는 A라는 것은 존재할 수가 없으니까 절대로 이 가정이 성립할 수가 없다 이거지. 그래서 이 명제는 참이란 거지. 이게 귀류법인 거야. 뭐 비슷해. 뭐 이거하고 이런 게 있는데 <laughs> 그 중에 안 되는 게 얘밖에 없다 이거지. 이게 안 되는 것을 보여보자 이거지. 그럼 어떻게? 이게 되는 경우를 따져봤더니 말도 안 된다. 이것도, 이것도 어차피 일종의 귀류법이야. 이해가 되니? 어. 자, 그 다음 이 번을 해보자고. A가 정수고 한 근의 정수 부분이 얼마라고? 사일 때 A 값을 한번 구해봐라 이거지. 그럼 뭐 이런 이야기지. 자, 우리가 뭘 알게 됐냐면 지금까지 우리가 일 번까지 알게 된 걸 정리해보자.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 그는 절대로 어떻게? 사와, 사와 오 사이에 나오지 않는다 이거지. 그럼 어떻게 근이 나온다는 건데?
두 개 사이에 안 돼.
어. 그지. 만약에 사하고 오 사이에 적어도 근이 한 개 생기면, 근이 생기면 나머지 근은 어디 있다는 거야? 그 말인 거지. 무조건 다른 데 있다는 거야. 그런 것을 일 번을 통해서 알게 된 거지. 그러면 나머지 한 근은 여기 있을, 이런 그림일 수도 있고 또 어떤 그림일 수도 있다. 그림이 여기 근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 근이 있는 이런 그림일 수도 있다 이 뜻인 거야. 그럼 이렇게 되기 위한 조건은 무엇인가 이거지. 뭔데? 사를 대입할 때와 오를 대입할 때 근의 위치가 어떻게 해? 아, 이제 부호가 반대지? 그 말, 그 말인 거지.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이 말을 총 종합을 해보면 어떤 결론을 얻을 수가 있느냐. 한 근의 정, 한 근이 내가 알파를 했을 때 알파가 사와 어디 사이에 있으면 사이에 있다는 말은 무조건 나머지 한 근은 이 바깥에 있다는 뜻이니까 뭐 에프 사와 에프 오의 곱이 음수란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지.
음,
이해되냐?
네.
Do you understand? 어, 이게, 이게 답이 되는 거야. 진짜 이해가 돼?
그래서 종합이요.
어.
두 번째 조건
그렇지. 일 번의 뜻 때문에 그런 거지. 우리가 일 번에서 이 사람이 너한테 힌트를 준 거지. 이 번 문제를 풀기 위한 힌트를 준 거야. 얘가 절대로 이런 근이 발생할 수는 없으니까 한 근이 정수분이 사가 된다는 말을 해석하게 되면 결국은 나머지 한 근은 사 바깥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지. 이렇게 우리가 식을 정리할 수가 있는 거지. 좀 이해가 되냐? 어. 그럼 이제 사를 넣고 오를 넣고 해서 음수다 해서 A 범위를 구하면 되지. 그 범위에 있는 뭘 찾으라고? 그 말인 거지.
그럼 해보자. 사를 넣으면 어떻게 돼? 아까 구해놨는데. 여기 있잖아? 이게 사를 넣은 거. 오, 오에이 플러스 얼마? 이십팔. 또 하나는 뭐더라? 육에이 플러스 얼마? 삼십칠. 이거지. 이거 두 개를 뭐 하면? 곱하면 뭐가 나온다? 어, 그럼 이게 이 차 함수니까 절편을 그려보면 하나는 얼마가 되고?
마이너스
어, 하나는 오, 마이너스 오분의 이십팔, 하나는 육, 마이너스 육분의 삼십칠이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육분의 삼십칠이 되고 여기 얼마겠어? 그래서 밑으로 볼록한 그래프니까 결국은 영보다 작다가 여기가 범위가 되겠지. 요 안에는 뭘 찾아라? 정수 찾아라. 그럼 뭐겠냐?
오.
그렇지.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육이 답이다. 그치?
아, 네.
여기 마이너스 오가 있을 거 아니야. 얘가 마이너스 오 점 얼마니까. 여기 마이너스 육이 있겠지. 여기 마이너스 칠이 있고. 자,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육이 답이다. 그치? 괜찮은데? 자, 문제가 좀 어렵긴 하지만.